안녕하세요. 생명의말씀선교회 9월 소식입니다. 여름 내내 울었던 매미 소리도 어느덧 사라지고 늦은 밤 귀뚜라미가 우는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하계 수양회에서도 많은 영혼들이 새로 태어났는데요. 그래서 이번 국내 선교 소식은 특별히 새로 태어난 영혼들을 위해 준비된 새신자부 소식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새로운 생명이 자라나는 곳. 주님 앞에서 올바르게 성장하기 위해 내딛는 첫걸음. 갓난아이와 같은 성도님들께 순전하고 신령한 말씀을 전해주는 곳. 새롭게 구원받으신 성도님들을 위한 말씀과 교제가 있는 새신자부입니다.
새신자부는 8주차의 교육과정을 통해서 형제자매님들이 신앙생활을 시작하는데 밑거름이 되고 든든한 반석이 돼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저희 새신자부에서 함께 동행하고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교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어서 말씀을 듣고 교회를 더욱더 알아가고 말씀에 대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알아가는 귀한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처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꼭 들으시면 좋은 말씀들이시고요.
새신자부는 교회의 모든 형제자매님들의 기도와 수고와 봉사와 모든 노력의 열매라고 할 수 있는 그 영혼들이 모인 곳입니다. 형제자매님들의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아야 될 부서가 새신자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보다도 더 많은 기도와 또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잘 몰랐어요. 예를 들면 기도하는 거라든가 그 교회 안에서 생활하는 거라든가 좀 그런 말씀들이 좀 제가 왜 교제가 필요하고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왜 필요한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유익했고요.
교회, 참된 교회에 대한 말씀 들었는데 다른 데에서는 이렇게 교회가 뭔지 잘 설명을 안 해주는데 정말 교회가 뭔지 그거에 대해서 들어서 너무 하나님 말씀도 듣는 것 같아서 더 좋았고 어떻게 전도를 해야 더 지혜롭게 할 수 있는지 그런 방향도 알려주시고 해서 되게 새신자들한테는 유익한 시간인 것 같아요.
제가 구원을 받았지만은 그 말씀 중에 구원을 받았지만 전도하지 않으면 그 진정한 그 구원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 큰 은혜를 받았는데 또 다른 분한테 이 말씀을 전하고 지인 가족들에게 정말 같이 가야 되는 그런 마음을 느꼈기 때문에 가장 전도하는데 새롭게 생각을 했고, 저 역시도 그 삶을 통해서 제 인생에 큰 변화가 왔습니다.
어린아이가 교육을 통해 지식을 얻고 올바르게 성장해 가듯이 우리는 새신자부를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고 주님께 받은 이 사랑을 어떻게 전해야 하는지 배워갑니다. 주님의 사랑을 더욱 깨닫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세계선교 소식은 인도교회의 성장을 위해 진행되는 인도 갈릴리성경학교 소식입니다.
인도 북동부 아쌈주에 위치한 구하티. 이곳 구하티에 있는 선교센터는 2008년에 처음 세워진 이후 인도 복음 전파의 전초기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1년에 2번, 한 달여간의 일정으로 인도 갈릴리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2주는 심화 성경 강연회, 하반부 2주는 전도인 직원 훈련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aid the Lord. 내가 지면에서 모든 걸 진멸하겠다는 엄청난 말씀을 하십니다. This is now beginning message of the prophet Zephaniah.
아쌈, 마니퍼, 트리퓨라 등 각지에서 약 25분이 참석한 가운데 깊이 성경을 배우고 구원을 확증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More and more they can teach many things, they can teaching us, we can learn many things through Galilee Bible School, and you can say to other people.
약 2,500여 개의 언어가 존재하는 인도는 복음 전파와 교회의 정착을 위해 현지 일꾼 양성에 더욱 힘쓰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 된 형제 자매님들은 지역 심방과 생활 집회를 통해 서로 기도하고 신앙을 다지는 시간 또한 가졌습니다.
16 years I was suffering. I could really understand what Lord has done for me regarding my salvations.
They don't know truth. They're going to die. Who will be responsibility? Who will be proclaim the
많은 영혼이 그동안 진행되어 온 인도 갈릴리성경학교를 통해 복음의 일꾼으로 인도 각 지역에서 귀하게 쓰임받고 있습니다.
인도의 복음 전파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 주요 일정입니다. 2015년 추계 수양회가 9월 16일부터 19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2015년 10월 8일부터 9일까지 2015 방송문서 미디어 수련회가 수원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세계선교 일정입니다. 에콰도르 과야낄 선교, 멕시코 떼우아깐 선교, 네팔 선교, 캄보디아 프놈펜 선교, 일본 니가타 선교, 일본 선교, 일본 동경 및 오사카 선교, 하와이 및 괌 선교, 키르기즈스탄 깐트 선교, 몽골 유러 보건트 선교, 스페인 선교, 몽골 초이발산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곧 가을 그리고 추석입니다. 추석에는 송편을 먹죠. 한가위 송편은 떡국과 달리 나이를 먹지 않는데요. 아직 남은 2015년이 있다는 뜻 아닐까요? 남은 시간 동안 한 해의 수확 듬뿍 얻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9월 선교의 소식이었습니다.